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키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플레이 오리지널 티켓으로 한번 꾸랄 판타지를 뽑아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싱! 꾸랄 판타지. 자, 티켓 사용. 제발 눈 나와라, 눈 나와, 눈 나와라, 눈 날아와. 눈 날아와? <laughs> 헤어 힐러리. 다음. 아, 눈은 안 나올 것 같네요 일단. <laughs> 헤어 예쁘네요. 짜잔! 이번엔 애니메이션 스페셜 카테고리 가챠 티켓 3개를 받았습니다. 뽑아볼까요? 여기 새로운 그 매직 가챠. 아, 눈 나와라 뚝딱. 왕관. 눈 나와. 어? 색깔이 원래 이런 건가요? 배경. 눈 나와라. 아, 눈은 아닌 것 같아요. 쏘리. 핀. 마지막으로 프린세스 핑키를 돌려볼게요. 아, 눈 나와라. 아니면 배경, 배경, 에픽, 에픽. 제발. 헤어. 그럼 꾸며볼게요. 신발. 이건 좀 잘 안 어울리네요. 무대가 좀 예쁘죠? 그럼 안녕.